안녕하세요, CODEWATT입니다. 어, 오늘은 음, 에이아이를 활용한 앱 개발하는 방법에 대해서 시리즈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최근에 이제 에이아이 기술이 너무 빨리 발전하고 있고, 이 기술을 활용해서 음, 일반인들도 충분히 어, 앱 개발이나 자기가 원하는 아이디어 이런 것들을 구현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예, 물론 조금 공부를 해야겠죠. 네, 충분히 개발을 혼자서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런 내용들을 시리즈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우선은 저희 Flutter 활용해서 어, 뭐 아이오에스든 안드로이드든 음, 개발을 좀 유연하게 하기 위해서 Flutter를 이용할 거고요. 그래서 일단 시작부터 한번 어, 따라서 해볼게요. 우선 저는 요즘 최근에 공부할 일이 있어서 타이머를 쓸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타이머를 좀 찾아보니까 기존의 타이머들이 에, 너무 쓸데없는, 저한테 쓸데없는 기능들이 너무 많았단 말이죠. 그래서 간단하게 좀 단순한 타이머를 만들어서 내가 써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들을 이렇게 GPT 이용해서 아이디어를 이제 좀 구체화하는 방법을 어, 소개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근데 저는 지금 약간 모티브를 삼은 것이, 기존에 보니까 그 유령 집사의 공부방 뭐 이런 앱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앱이 굉장히 단순하고 어, 캐릭터가 있어서 음, 좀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기준으로 나도 요, 이것과 유사한 이런 카툰 형식의 어, 그래픽을 가진 단순한 타이머를 한번 만들어 봐야지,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됐고, 그런 아이디어를 이제 지피티한테 공유를 하는 거죠. 그래서 공유를 하고 처음부터 만들기 시작하는 겁니다. 우선 어, 타이머 앱을 만들려고 한다라는, 네, 이렇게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진행을 하면 되는데, 어, 지피티와 같이 일종의 파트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내 동료가 한 명 있다고 생각하시고 같이 이렇게 만들어 나가면 되겠습니다. 내가 만들고자 하는 이 앱의 구체적인 기능들을 좀 정의할 필요가 있어요. 막연히 뭐 이렇게 하면 되겠지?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노트나 뭐 메모장이든 뭐든 좋고 이렇게 작성을 해보는 거예요. 내가 지금 필요한 기능들이 뭐뭐뭐가 있고 이런 것들이 있으면 좋겠다. 근데 하지만 어, 너무 기능이 많으면 지금 우리가 처음에 하기에 너무 어렵겠죠? 그래서 진짜 타이머라면은 타이머에 집중하는 형태로 개발을 하면 되겠습니다.
일단 좀 볼게요. 화면 구성 제안. 제가 아이디어를 이렇게 주니까 이 지피티가 화면별로 이렇게 요러요러한 구성으로 가면 어떨까요? 제안을 하는 거죠. 어, 제가 특별히 뭐 기획을 일부터 십까지 다 어, 할 게 아니라면 구체적으로 만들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제안대로 쭉쭉 진행을 해 나가셔도 무방합니다. 저희 지금 상용 앱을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저희 아이디어를 어떻게 하면 구체화할 수 있을지 어, 일종의 샘플 앱을 만들어 보는 거죠. 지금 지피티가 제안하기로는 일 일 완성 MVP 범위 해서 어, 하루 안에 요만큼을 만들 수 있겠다라고 제안을 해주고 있어요. 물론 이러한 내용들을 조금 구체적으로 알고 있어야 돼요. 사전 지식이 있어야겠죠. 음, 뭐 개발을 미리 해봤, 어, 개발 공부를 해봤다던가 그런 사전 지식이 좀 필요한 부분이긴 합니다. 하지만 예, 기본적인 어떤 지식만으로도 지피티를 이용해서 충분히 도움을 받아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이 개발자만의 어떤 영역이 아니란 얘기죠. 저도 쓰면서 매번 느끼고 있고, 제가 지금 최종적으로 만들고자 하는 내용을 최대한 어, 요약해서 이렇게 만, 요약해서 이렇게 전달을 했고, 이걸 토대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보세요. 제안을 하는 거죠. 그러면 예시도 이렇게 제공을 해주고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제 디자인이 필요하잖아요. 저희 화면, 앱 화면 디자인이 필요하기 때문에 배경은 흰색으로 뭐 이렇게 자세하게 좀 상세하게 내용을 전달하면 이미지를 만들어줘요. 네, 지피티로 요새 뭐 지브리 이미지 사진 변환하고 혹은 뭐 그래서 이렇게 출력된 이미지를 가지고 어 이제 앱 개발에 진짜 사용해 보는 거죠. 어, 오, good. 뭐 이런 거 <laughs> 칭찬해 줘야죠. 잘한 건 칭찬을 해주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런 아이콘들, 네, 이 앱에서 필요한 아이콘들도 이렇게 따로 뭐 제공받을 수도 있고 쭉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이 이미지들을 Flutter 이제 기본적인 공부를 마친 이후라면 이 구조에 대해서 알고 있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미지 path를 설정합니다. 그 이미지들을 네, 여기 설정된 이미지 경로를 한번 가볼게요. 여기죠? asset 이렇게 여기다 넣어놓는 거예요. 이미지들 지피티를 통해서 받아왔죠? 이미지 넣어놓고 설정을 경로를 이렇게 잡아줍니다. 예, 그거에 대한 내용을 지피티를 통해서 이렇게 구현을 한 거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지금 저희가 필요한 거는 이 틀이거든요. 틀. 틀만 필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아이콘들도 이렇게 따로따로 전달 받아가지고 사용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볼까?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전달을 했더니 소스 코드를 만들어줘요. 네, 이 소스 코드를 만들어주고 음, 좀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소스를 제공을 해주고요. 이 소스를 가지고 여기서 만들면 되겠습니다. 만들어 나가면 되겠습니다. 뭐 오류가 나는 상황이라면 오류에 대한 내용도 이렇게 전달을 하면 그것이 왜 났는지 뭐 이유까지 찾아주죠. 이 경로를 확인해 봐라. 네, 정확히 위치에 있는지 예, 이런 것들을 참고해 가면서 만들 수 있고요. 어, 네, 실제로 저희가 만든 앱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일시정지, 뭐 정지 면 이제 누적 시간 이렇게 추가가 되고 아직 이런 부분들은 미흡하죠. 그리고 시작, 타이머 시작하면 이런 식으로 시간이 흘러가도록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 앱은 지피티로 지금 도움을 받아서 만든 거고요. 예, 문제 해결도 지피티한테 물어보고 계속 이렇게 이어 나갑니다. 진행을 해 나가는 거예요. 뭐 이미지가 조금 이상하다 하면 다시 이미지를 다시 전달받아서 수정을 하고요. 그리고 뭐 세부적인 사항들을 계속해서 조금씩 수정해 나가는 거예요. 네. 이렇게 쭉쭉쭉 작성을 제가 해 나가서 음, 지금 이와 같은 형태의 앱이 완성이 됐어요. 지금 뭐 이것을 출시한 건 아니지만 어, 출시하려면 조금 더 손을 봐야겠어요. 혼자 쓰기에는 충분하다는 거. 네, 이렇게 일시정지, 중지 그리고 일단 이 부분은 구현하다가 지금 말, 어, 완성은 못했는데요. 여기서 이제 공부할 제가 스터디 리스트를 선택하면 이렇게 타이머로 이동하고 다시 선택하면 타이머, 그 수학 문제에 대한 타이머로 이동하고, 이런 것도 이제 기획의 차이겠죠. 어떻게 기획하느냐에 따라서. 예, 이런 문제들도, 음, 이런 부분들도 에이아이 어시스트 받아서 세부적으로 구현을 쭉쭉 해 나갈 수가 있고요. 어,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저희가 이 수많은 코드들, 지금 자, 보시면 제가 코드를 보여드릴게요. 네. 어, 이렇게 간단한 앱인데도 불구하고 어, 코드가 이렇게 많습니다. 네, 그렇죠? 이거 일일이 혼자 다 작성을 하려면 음, 아마 며칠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초보자분들의 경우에는 이거를 다 수정하면서 무슨 기능인지도 모르니까 어디서 붙여넣고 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제대로 동작도 안 하고 네, 시간도 많이 걸립니다. 음, 그랬을 때 지피티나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서 작성을 하면, 코딩을 하면 어, 진짜 저는 한 두 시간? 한 시간 안에, 한 시간, 한두 시간 안에 만든 것 같아요. 한두 시간, 한두 시간 안에 만든 것 같고, 제가 물론 이제 개발을 오래 해왔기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지만, 네, 저희가 기본적인 어떤 지식만 있다면, 이 코딩하는 기본 지식만 있다면 충분히 이 에이아이 기술을 통해서 확장해 나갈 수가 있다고 음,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음, 자기가 원하는 방향과 자기가 어떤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다면 그 아이디어를 어, 한 번쯤은 이런 식으로 구현을 해 보는 게 어떨까, 제 생각에. 에, 예전과는 다르게 너무 쉽게 구현할 수가 있거든요, 사실. 이 코딩에 대한 내용을 다 알 필요가 없어요, 사실. 그쵸? 저희가 이 저희가 뭐 개발자 취업할 거 그런 게 목적이 아니잖아요. 음, 이 코드들을 다 알 필요가 없습니다. 저희 핵심적인 부분들, 이 구성이 어떻게 돼 있고 어떻게 돌아가는지 기본 틀만 알면 이런 거, 이 코드 작성은 충분히 에이아이, 에이아이 기술을 통해서 작성할 수가 있다 하는 내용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에이아이, 에이아이 도움 받아서 코드를 작성하면 되는데요. 제가 어떻게 진행하면 될지 한번 같이 해볼게요. 일단 저는 이미 만들어 놨기 때문에 코드가 완성된 코드가 있어요. 네, 이거는 제가 GitHub에 올려놓으면 뭐 참고를 해보셔도 좋고요. 그래서 일단 이 코드들을 어떻게 작성하는지 한번 볼게요.
음, 이 Flutter의 기본 stateless widget 구조고요. 별다른 특징이 없는 텍스트, 간단한 텍스트가 있는 구조예요. 예, 여기에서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음, 이제 시작을 해볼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저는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여기서 이 버튼을 누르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이걸 추가하고요. 그럼 제가 지금 편집하고 있는 어, 창이 이렇게 떠요. 선택을 해주고요. 여기서. 그래서 여기다가 타이머 앱 다시 작성 시작할게요. 이렇게 작성해 볼게요. 네, 이렇게 지금 코드를 저, 어, 전달해 주죠. 이 전달된 코드를 이렇게 복사하셔서 어, 지금 body, body 위치에 있는 이 부분이죠. Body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서 만드셔도 되지만 저희는 굉장히 편리한 방법으로 진행해 볼게요. 위에 보시면 누가 봐도 누르게 생긴 이 버튼 적용, 네, 적용 눌러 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됐죠? 예, 저희 복사 붙여넣기 할 필요 없이 그냥 알아서 여기서 작성을 해줘요. 이렇게 작성을 해줍니다. 아, 너무 편리하죠 지금. 저희 코드 작성 한 줄 한 것도 없이 이렇게 코드를 작성해 줬어요. 그리고 빼고, 네, 이런 식으로 표시가 잘 되고 있고, 제 이미지를 넣고 싶다. 이 이미지에 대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아까 저희가 경로 잡아놨던 여기 에셋에 있는 images, 요거는 제가 기존 코드에서 좀 가져와 볼게요. 음, 요거로 요거 요걸로 가져와 보겠습니다. 요걸로 가져와 볼게요. 네, 이렇게 이미지를 제가 어, 가져왔고, 이 이미지는 지금 이 지피티가 만들어준 이미지예요. 조금 지금 배치가 위-, 이상하긴 한데 일단 그냥 해볼게요. 저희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요. 지금 뭐 상용 배포 앱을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런 식으로 구현할 수 있다 한번 해보는 거잖아요. 그죠?
음, 그래도 그래도 좀 깔끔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가운데 놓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버튼들 버튼들 음, 시작, 일시정지, 정지 버튼 하단에 배치하고 싶어, 이렇게 작성해 볼게요. 정말 좋은 세상 아닙니까, 여러분? 네, 이런 식으로 코딩 한 줄 할 필요가 없어요. 네. 뭐 하고 싶으면 하셔도 되죠. 네, 하지만 이렇게 편안하게 개발을 진행해 나갈 수가 있다 하는 거. 여기 또 코드 지금, 지금 제공을 해줬죠? 그래서 적용, 적용 눌러볼게요. 예. 그리고 컨트롤 S 누르면 이게 reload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버튼들을 깔아줬어요. 밑에 이 버튼들을 지금 깔아줬는데 뭐 기능들은 아직 없습니다. 기능은 아직 없고, 근데 이 버튼들이 지금 제가 마음에 안 들어요. 제가 왜냐면 음 제가 기존에 만들어 놓은 그 이미지 받아 놓은 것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버튼들을 이용을 해 볼게요. 음. 그러면 지금 이 구조를 만들어 놨는데 어, 버튼을 어떻게 다시 수정을 하면 될지. 피엔지로 제가 받아놨거든요. 이렇게 적용을 전달을 해볼게요. 아, 이 얘기를 안 했군요. 저는 지피티를 이제 유료로 쓰고 있죠. 네, 기본형 유료로 쓰고 있고, 네, 계속 진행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전달해 줬어요. 그래서 뭐 gesture detector 해서, gesture detector는 이 내가 클릭하거나 뭐 손동작에 의해서 어떤 액션, 이미지를 어, 이벤트를 처리하고 싶다 했을 때 쓰는 음, 위젯입니다. 그래서 image asset 해서 어, 지금 플레이 버튼, 음, pause, 뭐 stop 이런 식으로 제공을 해줬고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적용해보면 코드가 바뀌었죠? 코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S 하면 또 reload가 되는데 지금 X표가 났어요. 예, 이유가 뭐냐면 예, 지금 이, 이 버튼 이름이, 이 경로에 있는 이 이름이 틀렸다는 거죠. 틀렸다는 거죠. 그래서 이미지 경로 제가 배치해 놓은 요거죠. Play, pause, stop 요걸로 바꾸면 되겠죠. 한번 바꿔볼게요. 음, 이렇게 바꿨고 저장. 어, 깨질까요? 아, 저기 이미 지금 또 깨졌는데 또 경로가 틀렸죠. 여기가 아니라 아이콘, icons. 네, 이렇게 바꿔야 돼요. 네, 이런 식으로 바꿨고 다시 저장할게요. 어, 그러면 어떻죠? 저희 원하는 대로 지금 어, 이 이미지 아이콘들이 이렇게 들어간 형태의 버튼들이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이 버튼들에는 뭐 기능이 안 들어있기 때문에 눌러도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그러면 요, 요거까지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지금 시작, 시작 버튼, 네, 뭐 이렇게 할게요. 각 버튼들에 대해서 기능을 추가할 거야. 시작 버튼, 시작 버튼을 누르면 음, 타이머가 동작하는 형태, 동작하는 기능, 일시 정지는 타이머 일시 정지, 정지는 타이머 정지되며 상단에 어, 뭐 이렇게 해볼까요? 상단에 음, 어, 상단에 누적 시간, 누적 시간 표시 이렇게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전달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음, 이 친구가 똑똑하게 여기 맞춰서 작성을 해줍니다. 코드를. 물론 굉장히 복잡한 조건들이나 이런 것들은 음, 당연히 좀 틀릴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 정도 뭐 단순한 작업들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금방 잠깐 기다리면 이렇게 완성을 해줬어요. 코드를.
그래서 한번 적용을 해볼까요? 굉장히 좀 긴 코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작성하실 때는 이렇게 하나씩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씩. 시작 버튼, 뭐 일시정지, 정지가 있을 때 일단 이게 지금 타이머잖아요. 어, 시작 버튼 누르면 타이머를 시작한다. 뭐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고 적용하고 또 일시정지해서 적용하고 뭐 이렇게 한 단계씩 진행을 해 나가면서 어, 만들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번에 이거를 전달하면 음, 이렇게 복잡한 내용이 한 번에 들어가기 때문에 코드가 많이 바뀌어요. 그래서 어, 이걸 잡아내기가 좀 힘들 수도 있고요. 디버깅 하기가. 지금 일단 적용을 했고 한번 해볼게요. 네, 지금 어떻죠? 제가 지금 여기 클릭을 했는데요. 시간이 가고 있죠? 지금 시간이. 그리고 일시정지. 일시정지하면 어, 멈췄습니다. 지금 다시 시작. 지금 다시 시간이 가고 있죠? 일시정지. 그다음에 정지. 네, 정지했을 때 이렇게 다시 리셋되는 형태. 근데 지금 빠진 기능이 저희가 이 상단에 여기 타이틀 부분에 누적된 시간을 표시하고 싶은데 그 부분이 어, 이 친구가 빼먹은 것 같아요. 이렇게 중간중간 빼먹을 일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중간중간 빼먹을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체크를 하면서 하나씩 만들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지금 딱 그 소스 코드를 봐도 타이틀 상단에 표시하는 그런 내용은 없고요. 그래서 한번 다시 이 부분 수정. 정지할 때 누적. 아, 일단 시간을 누적하는 걸 먼저 해볼까요? 음. 타이머에 대한 어, 시간, 타이머 시간을 누적하고 싶어. 이렇게 해볼게요. 네, 지금 음, 변수 하나를 만들어서 여기다가 어, 누적을 토탈 해서 여기다 누적을 하는 거죠. 음, 누적을 하고 total lapse에 저장되고 이 값이 화면에 표시되도록 수정했습니다. 그래서 적용을 해보면 코드가 바뀌고요. 음, 여기 못 보던 코드가 이렇게 작성이 됩니다. 그리고 일단 실행해 볼게요. 음. 시간이 가고 일시정지, 정지. 음. 그럼 약간의 지금 버그가 있죠? 정지를 했는데 여기에 시간이 누적이 됐어요. 음, 그러면 그죠? 지금 이 버튼 지금 좀 이상하죠? 동작이. 시작하면 다시 일 초부터 가고 일시정지, 정지하면 여기에 계속 누적이 되고 있- 누적된 값이 표시되고 있죠. 저희가 원하는 바는 여기 아니기 때문에 누적, 누적된 값을 상단 텍스트 형태로 배치하고 싶어. 네. 상단에 배치하길 제가 원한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아까 없던 코드인데 토탈 해서 여기다가 아마 표시를 하려는 것 같아요. 적용. 그래서 컨트롤 S 하시면 지금 못 보던 코드가 여기 상단에 어, 작성이 됐습니다. 토탈. 그래서 정지. 그러면 정지하면 요건 리셋이 돼야겠죠? 정지하면 메인에 있는 타이머는 영으로 영영영으로 리셋이 돼야 할 것 같은데, 네, 수정을 해줬고요. 적용을 해볼게요. 네, 그러면 지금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십일 초 누적돼 있고 지금 이제 오 초, 오 초를 정지했을 때 어떻죠? 여기 타이틀에 지금 십육 초 누적 값이 표시가 됐죠? 그리고 저희가 원했던 대로 중간에 있는 이 메인, 어, 이 메인 시간은 리셋이 됐습니다. 다시 해볼까요? 뭐 사 초, 사 초 해서 이렇게 누적이 되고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물론 우리가 코드 이 내용을 전체 다 이해를 못 하더라도 어, 충분히 간단한 우리의 아이디어는 구현을 해 나갈 수가 있다 하는 거를 직접 한번 체험을 해봤습니다. 지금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이 코드가 굉장히 길거든요. 지금 음, 그래도 꽤 코드가 있어요. 음, 자, 지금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이 코드들을 작성했고, 그리고 이제 공부를 어, 더 깊게 해 나가시려고 한다면 이 코드들에 대해서 뭐 설명해줘, 뭐 지금 이런 식으로 또 해볼까요? 타이머 기능, 작성된 타이머 기능 코드를 설명해줘. 네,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다면 이런 식으로 설명을 요청하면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을 해줍니다. 네, 이 변수들, 이 변수들은 무슨 변수들이고 무슨 일을 하고 있고 이런 것들을 지금 설명해주고, 음, 함수들, 이 코드에 있는 지금 함수들이 어떤 기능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인가 설명을 해주고요. 네, 그래서 좀 더 디테일하게 알고 싶다 하면 끝없이 질문을 하셔도 어, GPT, 에이아이는 이제 짜증을 내지 않죠. 네. 그래서 궁금증이 풀리실 때까지 계속 질문을 하시면서 공부를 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 기획이 있다면 충분히 기본적인 코드에 대한 이해만 있다면 어, 충분히 이 에이아이 Assist 활용해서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저는 간단한 이런 타이머 앱을 만들어 봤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앱을 한번 또 작성해 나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앱을, 간단한 앱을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